이렇게 한달음에 달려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아유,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.
네, <laughs> 저희 첫 방인데 혹시 나오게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악뮤의 첫 방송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
네.
관객분들을 이렇게 마주하는 게 저는 정말 낯선 일이어가지고 너무
<laughs> 네.
아, 정말요?
지금 긴장을 너무 많이 했어요.
아, 정말요?
네.
관객분이 있는 이 무대는 처음이시네요.
네, 처음이에요.
어떠세요?
떨려요.
<laughs> 떨리세요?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네. 최근에 정말 바쁘게 지내셨다고 들었어요. 어떻게 지내고 계셨나요?
네, 저는 일단 이제 낭만닥터 끝나고 아시아 팬미팅을 이제 몇 개국 돌면서 팬분들을 만나고 왔어요.
그게 진짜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.
아, 너무 영광인
네.
네.
일이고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
근데 그 팬미팅에 관해서 굉장한 소문이 돌고 있는데요. 춤이면 춤, 노래면 노래, 악기면 악기, <laughs> 정말 가수들도 3시간 반을 채우기가 힘든데 혼자서 그걸 다 채우신다고 들었어요.
네, 아유.
평소에도 그런 취미가 좀 있으신 거죠?
앞에 계신 관객분들하고 막 말 걸고 막 게임도 같이 하고 이제 그러면서 네, 하다 보니까 <laughs> 네, 두 배가 이렇게 오버되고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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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저게 복주 끝나고 여행 갔을 때 네.
여행가, 저 영상 너무 유명하죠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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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쟤 언제 쪽이야? 어머 어머 어머.
노래를 정말 좋아하시고 잘하세요.
정말 잘하세요.
어머 어머 어머.
어머 어머 어머.
어머 어머.
아니 이게 이야기만 하셨다고요? <laughs> 네. 와, 이건 어떻게 할 것인가요?
이거는 근데 나오는지 몰랐는데?
<laughs> 와, 춤도 너무 잘 추시네요, 정말.
아, 부끄럽다.
네, 이렇게
와,
아유.
다재다능하신데.
<laughs>
그래서 저희가 이 무대 모시고 나서 노래를 같이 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같이 Love is Open Door이라는 노래를 불러봐요.
네, 한번 맞춰보기로 이제 했죠.
네, 합주를 제가 좀 늦었어요. 근데 도착해보니까 오빠랑 부르고 있더라고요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?
이 Love is an Open Door이라는 노래가 남녀 듀엣곡이잖아요. 근데 이 한 자리에 남자가 없는 게 아닌데 뭐지? 있는데? 없는 게 아니고.
아, 그랬군요.
그래서 이제 불러봤는데 좋았어요, 그림이. 저만 그렇게 생각했나요?
좋으셨겠죠.
네, 아니 실시간으로 이제 곡이 이렇게 옮겨가는 것을 보니까 되게 냉정하구나.
예. 네. 너무 열이 받았었는데 뭐 제가 늦은 거니까 어쩔 수 없죠.
<laughs>
그래서 이성경 씨와 이찬혁 씨가 부르는 겨울왕국의 OST Love is Open Door.